한번 그 단독주택이라고 하면은 소비자보호원에 한번 혹시 되는지 한번 연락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개별적으로. 그러니까 물건을 사서 이제 뭐 하시는 부분이니까 그쪽으로.
소비자보호원이라고요, 그게?
네네. 한번 그쪽으로 전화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 하자가 있는데 소비자보호원에다가 건축물에 대한 하자를 문의를 하라는 이야기.
사실 소비자잖아요, 선생님이. 다 단독주택을 사신 거니까.
안녕하세요. 2017년도에 여주로 귀촌을 해서 전원주택을 분양받고 전원주택 하자 부실시공 문제로 3년째 고통을 받고 있는 가온파 김영대라고 합니다. 제 유튜브 구독자 시청자분들은 이미 제가 공개한 다양한 부실시공과 하자 내역에 대해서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단순히 가온파의 하자 부실시공에 대한 내용 공유가 아니라 앞으로 전원주택을 짓거나 분양받는 분들이 가온파처럼 하자 문제로 인해서 고통받는 일들이 줄어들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부탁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혹시 하자분쟁조정위원회라는 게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가온파는 2017년도 4월에 입주를 해서 약 두 달도 안 돼서 어머니 방에 누수가 생기는 하자가 발생을 하였습니다. 목조주택에서 누수라는 건 굉장히 큰 하자임에도 불구하고 시공사 측에서 적절한 하자 보수를 하지 못하여 두 번의 보수를 받았지만 만 2년이 훨씬 지난 지금까지도 지속적으로 누수가 발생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외에도 단열 문제나 구조 문제 등 크고 작은 40여 가지 하자로 인해서 아직도 고통을 받고 있는데요. 건축 인허가 주무관청인 여주시를 통해서 하자와 관련된 분쟁 조정도 요청해보는 등 다양한 시도를 해봤지만 결국은 해결책을 찾지 못해서 민사소송을 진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저도 여주시와 경기도를 통해서 하자분쟁조정위원회라는 곳을 알게 되었는데요. 주무관청에서는 마치 하자분쟁조정위원회를 통하면 제 하자 문제가 비교적 쉽게 해결될 거라고 조언을 해줘서 굉장히 큰 기대를 갖고 하자분쟁조정위원회라는 곳에 전화를 하게 되었었습니다. 그렇지만 전화를 받은 담당 주무관은 저에게 이렇게 말을 하더군요. 하자분쟁조정위원회에서는 공동주택, 즉 아파트와 다세대 빌라, 그리고 사업계획 승인 대상인 30세대가 넘는 단독주택 단지만 하자심사 및 분쟁조정 대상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더군요. 일반 전원주택의 경우에는 개인이 지었으니 개인이 직접 민사소송을 통해서 해결을 하라는 답변을 듣고 일반인으로서 납득이 가지 않더군요. 이후에 하자분쟁조정위원회의 상담원과 다시 한번 통화를 하게 되면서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자분쟁조정위원회는 국토교통부 산하의 기관인데요. 공동주택관리법 제39조에 의해서 설치되고 운영되고 있는 기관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독주택에 관련된 내용은 애초에 그 법안에 포함되어 있지 않는 거죠. 그러다 보니 아파트나 다세대 빌라에서 일어난 하자에 대한 부분들만 판정을 하고 분쟁 조정을 하는 일을 담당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파트나 다세대 빌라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하자 분쟁 발생 시에 단돈 1만 원만 접수비로 내셔도 하자 여부에 대한 판정을 전문가가 나와서 직접 육안으로 판정을 해주고요. 그 판정 내용을 기초로 분쟁 조정을 신청을 하면 건축시공사와 입주민 간에 분쟁 조정을 하게 되고, 조정안이 확정이 되면 민사소송에서 확정 판결을 받은 것에 준하는 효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강제집행까지 할 수 있는 강력한 조정안까지 마련을 해주는 거죠. 그런데 이런 하자분쟁조정위원회의 분쟁조정을 단독주택, 즉 전원주택을 분양받거나 지으신 분들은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납득이 가십니까? 전원주택을 짓고 분양받는 사람은 세금을 내지 않나요? 이 나라의 국민이 아닙니까? 왜 아파트나 빌라 다세대에 사시는 분들만 이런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저는 일반인으로서 도무지 이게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왜 전원주택을 짓는 사람은 직접 민사소송을 통해서만 해결을 해야 되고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이런 분쟁조정위원회의 혜택을 통해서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저는 어쩔 수 없이 민사소송을 가서 1심에서 하자 감정을 받는 데만 비용이 무려 1,500만 원 이상이 들어갔습니다. 전체적인 소송 비용만 2천만 원 가까이 들었고요. 사실 일반 개인이 이런 하자 소송을 감당하기가 정말 쉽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역시도 굉장히 출혈이 컸고 이로 인해서 정신적인 피해는 물론이고 경제적으로도 큰 타격을 받았습니다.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하자에 대해서 공동 대응을 하는 경우가 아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십시일반으로 변호사 비용이나 기타 소송에 들어가는 비용들을 나누게 되면 오히려 경제적인 부담은 좀 덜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파트는 하자분쟁조정위원회를 통해서 비교적 쉽게 분쟁조정을 할 수 있는 반면에 단독주택은 개인 사비로만 민사소송을 진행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굉장히 불합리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온파는 이미 2천여만 원의 소송 비용을 들여서 1심에서 하자 부분에 대해서 대부분 인정을 받았습니다. 물론 건축시공사에서 항소를 제기해서 지금 항소심을 진행 중에 있는데요. 이 영상은 가온파 개인을 위해서 찍는 영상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온파는 이미 하자분쟁조정위원회에서 저를 대상으로 해서 분쟁조정을 해준다고 해도 이미 소송이 상당수 진행이 됐고 1심이 마무리된 상태고 항소심이 진행 중인 상황이기 때문에 가온파는 이미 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온파가 유튜브 활동을 하게 되면서 가온파 외에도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하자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2017년도에 50만 명이 넘는 분들이 귀농귀촌을 하였다는 통계자료가 있습니다. 그 분들 중에서도 수많은 분들이 저와 비슷한 혹은 훨씬 더 심각한 하자 부실시공으로 인해 고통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여러분이 아니더라도 여러분의 친인척 혹은 미래의 여러분들이 전원주택을 혹은 단독주택을 짓고 비슷한 하자 부실시공의 문제에 봉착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그런 일이 발생됐을 때 최소한 여러분들은 저처럼 혼자서 민사소송을 통해서 싸워나가야 되는 그런 일은 다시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파트, 다세대 빌라에 사시는 분들처럼 하자 문제가 발생됐을 때 하자분쟁조정위원회를 통해서 좀 더 쉽게 하자 문제를 해결하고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가온파가 청와대 국민청원을 통해서 하자분쟁조정위원회 대상에 단독주택, 전원주택도 하자심사 분쟁조정을 받을 수 있도록 국민청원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미래의 여러분들 혹은 여러분들의 지인들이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국민청원의 동의 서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막과 더보기 설명란을 통해서 해당 국민청원 링크를 공유해 드릴 테니 동의 서명 부탁드리고 많은 분들에게 이 영상과 그 링크를 공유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더불어 많은 분들의 전원생활의 꿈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